뭐야, 아씨, 뭐하냐. 와, 두 마리 잡은 거야, 나? 우와.
오!
병신. <laughs> 잡았다.
나 헤드 터졌어!
병신. <laughs> 와, 두 마리 잡았어. 우와. 야, 연막 캐리어 인정? 씨발. 아, 고립됐어. 아, 살려줘요. 이거 없어요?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Nice. 그렇지. 이건 내 carry다. 와. 나 혼자 다 했다, 씨발.
C4 C4. Nice. 두 명 다운 게이득 인정?
나 실수, 내가 team kill 했어. <laughs>
미친놈아.
아, 몬테 하면 안, 몬테.
뽀시!
죽었어?
아니?
어, 살았다. 어, 다행이다. 어, 미끼용. 넌 그저 미끼용이야.
떨어졌다. 어.
이 밑에 있다고?
아니, 저기.
아. 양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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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 샌드위치 하고 있어, 이 새끼. 와! 저 새끼 끝이야?
응. 내가 저거 하나 죽였었거든.
어, 뽀에 터졌다. 어, 뽀에 터졌어. 어. 한놈 내가 잡으러 갈래?
<laughs> 그냥 나 한 놈이나 잡으러 갈래? 어? 했는데.
응, 안녕?
어? <laughs> 뭐지? <laughs> 완승.
완승. 완승은 아니구나.
그냥 승리 새끼야.
기분 좋아요.
아, 블리츠다 씨발. 한 새끼 블리츠다. Help! Help me! 블리츠 있어, 블리츠 있어.
Oh shit. 점수 벌어야지.
아, nice good. 아, 씨발. 점수 어떻게 벌었는데?
점수 개잘범 기모띠. 힘겹게 쟁취한 승리.
Let's go, good, good, good. I'm launching time. 밥 좀 먹을게.
밥 먹게?